부대 차렷! 전투를 준비하라! 준비하라! 사단과 자신의 명예를 지켜라! 지켜라!
반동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아느냐 그 이름 무적의 사나이, 세운 공도 찬란한 백마고지 용사들, 정의의 십자군 깃발을 높이 들고 백마가 가는 곳엔 정의가 있다. 달려간다 백마는 적진으로, 이기고 돌아오라 대한의 용사들.
사전불태 상승백마의 부대정신처럼 자대에서도 늘 승리하는 군생활을 기원하며 격려와 응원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저거 말할 때 울 뻔했어. 아, 진짜. 잘 있었어? 다 울어, 다.
아니, 너 지금 어디로 됐냐, 어디로?
나 이십팔 연대대.
어?
이십팔 연대대.
이십팔 연대.
연대대. 어? 보병 됐어, 보병. 잘 된 거.
그냥, 그러니까 이십팔 연대까지만 된 거야? 그 이상은 몰라?
어디는 몰라, 아직.
음, 사진 좀 찍어줄게.
이러고 찍을까?
어?
누나랑 아빠랑도 찍.
아니, 괜찮아. 어, 어.
그래?
세 명이서 같이. 음, 어, 이거 좋네.
아, 이거 신어서 그래.
어?
아, 찍어, 찍어.
어, 근데 왜 이렇게 피부,
진짜? 잘 나왔네. 잘 찍었다. 응.
야, 근데 어떻게 피부가 더 좋아졌어.
어? 어, 복귀해서 또 봐. 이제 또 이제 가야지. 어? 차, 차 타고 가면 돼. 어.
야, 그 친구랑, 아니,
아, 괜찮아? 어.
아니, 아니, 저 종우 그 단독 샷으로 한번 찍어줄게.
조교였어. 한 명당 이렇게 조교 한 명씩 다 서 있거든. 근데 그분이 나 담당 조교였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 백 미터 진짜 멀어. 여기서 한,
되게 잘 맞췄대, 사격.
아니, 잘 못 맞췄어.
백 미터 먼 거야.
여기서 이백 미터도 있었어. 여기서 저, 저 나무 끝에 보이지?
운동장에서 끝에서 끝까지.
응.
저 정도?
거의 이백, 어, 이건 이백오십 미터.
그러니까 이백 정도 되는 거리
엄청 멀어. 응.
음,
표지판, 가격판 이렇게 올라와. 그냥 거기 탁 맞춰요. 근데 내게 총기 고장 나가지고,
<laughs>
음,
내 거 총기 고장 나가지고 총알이 안 나가는 거야.
응.
다섯 발 쏘고.
응.
그래가지고 나 엄청 겁먹었었지. 왜냐면
응.
음,
총소리가 되게 커. 옆에 이렇게 쏘면은.
응.
음,
그 몸뚱이 나갈 것 같아.
그래서 earplug 끼고 하는데 엄청 무섭거든. 그래가지고 겁먹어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나 총기 고장입니다, 총기 고장입니다 말했어.
음. 가만히 있어야 돼. 어, 쫄아가지고.
그랬더니 여기 조교님이 오셔가지고 총 뺏어가지고 딱 한번 보더니 여기 사격 중지 말라고. 나 그래서 다섯 발밖에 못 쐈어, 스무 발 중에.
아, 스무 발이었어?
아, 열다섯 발 쏴야 되는데.
음.
야, 그거 아깝다.
아, 아 진짜?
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새로운 경로가 탐색되었습니다.
음. 이렇게 뭐 켜둬도 되구나. 재영이는 무슨.